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변화가 심할 때, 갑자기 따뜻해졌다가 갑자기 추워질 때, 그때 감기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7장 1절 말씀, 리워야단이라는 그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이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그날에 마지막 때지요. 마지막 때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죽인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 꼬불꼬불하고 그리고 날랜 뱀은 사실 이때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할 당시에는 아마도 애굽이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강력한 나라들, 그 강들이 꼬불꼬불하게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도를 보면 그것이 이 뱀처럼 꼬불꼬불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서 직접적으로 선지자가 말할 그 당시에는 아마 주변에 이스라엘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강력한 나라들이 자리 잡고 있는 곳, 거기가 강가거든요. 이스라엘은 그런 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의 티그리스 강이나 유프라테스 강들, 그리고 이집트나 아프리카에 가면 나일강. 그래서 이런 강들로 표현되는 이 꼬불꼬불하고 날랜 리워야단, 사탄이지요. 근데 이것은 상징적으로요, 말세가 되면 이 세상의 악의 근원들, 그러니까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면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게 되지요. 이 악의 세력이 마침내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라는 말씀을 오늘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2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여러분, 이사야서 5장에 보면 포도원의 노래가 나옵니다. 여기 두 번째 포도원의 노래인데요. 여기 이 5장의 포도원의 노래에서는 하나님께서 좋은 땅을 골라서 양지 바르고 물 잘 빠지는 그런 곳을 골라서 거기에 땅을 깊이 파고 거름을 주고 뭐를 심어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아마 농사 짓는 분들은, 특히 이제 과수농사를 짓는 분들은 묘목, 정말 좋은 묘목을 갖다 심는 것이 어떤 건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라는 말이 무슨 얘기인지 금방 느껴질 겁니다. 묘목, 사과나무도 있고 포도나무도 있고 복숭아나무도 있고 여러 나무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나무들이 계속해서 좋은 과수나무로 개발을 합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원주에 있을 때 보면 봄에 이제 새벽 시장이 열려요. 그러면 가끔 이렇게 가보면 묘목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나와서 팝니다.
어떤 경우는 감이 하나 달려있는 감나무도 있고요, 그 대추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과수나무들이 있는데 그때 당시 가장 개발이 잘 돼서 정말 좋은 과수나무들을 판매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극상품 포도나무를 가장 좋은 땅을 골라서 깊이 파고 거름을 주고 심습니다. 그리고 울타리를 두르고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이제 기대감에 넘쳐서 포도즙을 짤 수 있는 틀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습니다. 가을에 수확할 때가 되어서 수확하려고 보니까 극상품 포도가 아니라 무슨 포도요? 들포도. 정말 맛없는, 정말 먹을 수 없는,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포도가 맺혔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합니다. 모든 세상 것들을 다 불러 모아서 내가 이 포도원에 대해서 어떻게 하랴? 그렇게 판결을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지요. 하나님의 정성과 하나님의 수고와 애씀이 거기에 그대로 묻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엉뚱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포도원을 향해서 진노하십니다. 다 들엎고 그리고 내버려 두는 거지요. 그럼 들짐승들이 와서 그 포도원을 다 망가뜨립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하나님의 태도가 달라졌어요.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이제 포도원지기가 되셨어요. 아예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하지 못하게 하리라. 전에는 들포도를 맺혀서 그냥 방치했어요. 그래서 이 들짐승들이 들어와서 이 포도원을 해치도록 내버려 뒀어요. 근데 오늘에서는 포도원지기가 되어서 포도원의 포도나무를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풍성하게 채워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에 보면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포도원에 대해서 더 이상 노하지 않겠다. 화내지 않겠다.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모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이 농사를 지을 때 보면요, 특히 봄에 이제 씨를 뿌리고 그리고 밭을 이제 일구어 놓으면 이제 날이 점점 따뜻해져 가면서 들풀도 함께 자랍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지으려면 이 풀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 요즘에는 이제 비닐을 쳐서 이 풀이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데, 어렸을 때 보면 고구마를 심어놓으면 고구마 줄기보다 내버려두면 풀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고구마 농사 망치는 거예요.
그러면 풀을 다 뽑아줘요. 그리고 여기 얘기하는 거는 여기 그 찔레와 가시가 대적하는데 사실은 이것이 포도나무를 자라지 못하게 포도나무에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농부는 늘 이 들풀들이 자랄 때 이걸 다 뽑아줘야 돼요. 다 뽑아줘요. 그래서 포도원 지기가 볼 때 이 찔레와 가시는 포도원 지기와 대적하는 악의 세력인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에 자라는 이 가시와 찔레들을 다 뽑아서 모아서 불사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 포도원을 대적하는 이 가시와 찔레가 하나님께서 다 뽑아가지고 불태우니까 하나님께 화친하지 않으면 그들이 살아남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찔레와 가시는 뭘 상징해요? 주변 나라들, 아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주변의 모압이라든지 암몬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히는데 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대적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 여호와께서 그들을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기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6절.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포도원을 대적하지 않아요. 그 포도나무가 어떤 열매를 맺든지 상관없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포도원 지기가 되어서 그 포도원을 잘 지키고 보존하고 보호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했던 것을 다시 이야기합니다. 여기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7절 말씀 시작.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셨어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던 나라들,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던 나라들을 친 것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들, 바벨론이라든지 아수르라든지 이런 애굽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실 때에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혹독한 시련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멸하지는 않으세요. 남겨두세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쳤던 주변 나라, 예를 들면 앗수르 아니면 바벨론 이런 나라들 있습니까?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했던 주변 나라들, 앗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실 때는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 하나님의 진노는 오히려, 그럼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을 대적했던 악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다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징계할 때는 돌이킴의 목적이 있어요. 회개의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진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진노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한계가 있어요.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징계할 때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는 거예요. 그러나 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여러분, 그들을 죽일 때, 그들을 멸할 때에 완전히 진멸하셔서 세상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 기억함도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그렇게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 악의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강력하게 처단하시는 것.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포도원지기가 되어서 돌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신앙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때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시련들을 겪어요. 시험을 겪습니다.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대부분 보면 자기가 하는 행동 때문에 시험에 빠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는 말이 맞아요. 낭비벽이 심한 사람은 그것 때문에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되고요. 또 잘못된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욕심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요, 그걸 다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앞에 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오히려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자랑하면서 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때에, 혹은 여러분들이 어떤 혹독한 시련을 겪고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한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가만히 돌아보면 나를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일 경우도 있고요. 내가 내 어떤 죄악이라든지 욕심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덫에 걸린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포도원지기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 빛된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 2023년을 보내는 마지막 주간인 것 같아요. 이번 주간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하는 일들도 잘 마무리하고, 특별히 여러분 가까이 있는 가족들, 그리고 또 형제들, 또 함께 일하는 동료들, 특별히 우리 교회 믿음의 식구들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고 돌보면서 아름다운 한 주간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